이랜드몰의 알짜배기 상품들만 모아서 소개하는 이랜드몰 홈쇼핑!
이랜드몰 홈쇼핑 지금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랜드몰 대신 전해드리는 홈쇼핑 재은입니다. 여러분, 봄 하면 어떤 게 먼저 떠오르세요? 저는 어, 산뜻하고 아주 샤랄라한 그런 플라워 패턴의 원피스나 아니면 블라우스가 제일 먼저 떠올라요. 그리고 아우터로는 가장 먼저 트렌치코트가 떠올라요. 봄이랑 가을을 이렇게 탁 알려주는 게 트렌치코트잖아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이랜드 리테일의 아주 다양한 디자인과 다양한 컬러의 트렌치코트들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체크 패턴의 트렌치코트입니다. 컬러는 그레이와 베이지 두 가지가 있는데 둘 다 튀지 않는 아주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컬러라서 매치하기 아주 편한 코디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날씨가 좀 풀리면 그냥 이렇게 코디 위에 가볍게 툭 걸쳐주면 너무 스타일리시하지 않나요? 두 번째 상품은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의 트렌치 코트예요. 이 상품은 더블 버튼으로 되어 있는 트렌치 코트인데요. 핏이 이렇게 예쁘게 일자로 툭 떨어지니까 전혀 부해 보이지 않는 아주 매력이 있는 상품입니다. 그리고 이 상품은 컬러별로 소재가 다 달라요. 핑크로 포인트를 준 소재, 그리고 베이지와 차콜은 일본에서 직수입한 소재로 아주 하늘하늘하고 부드럽게 떨어지는 흐르는 듯한 아주 고급스러운 원단을 사용한 상품입니다. 세 번째 트렌치 코트는 소매 끝에 살짝씩 보이는 이 플라워 패턴들을 조합한 롱 트렌치 코트인데요. Belted 스타일과 찰랑거리는 소재로 더욱 여성스러움을 강조한 스타일입니다. 이 외에도 더 다양한 트렌치 코트들이 지금 여기 아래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 다가오는 봄을 맞이해서 꼭 예쁜 코트 하나씩 장만하시길 바랄게요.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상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